딱 이렇게 내가 힘을 줬구나. 알았어. 딱 해서 오십 밀리미터 딱 하고, 이렇게 해서, 아, 이렇게 띄워놓고 이렇게 해서. 아, 이거 오비만 벗어나. 근데 이제 알았어, 진짜.
레디?
주먹 하나 딱 하고, 딱 하고, 여기 해서, 딱 약간 바닥에 띄어야 돼. 띄우고, 딱 해서 그대로 오비만, 오비만, 오비만.
조금 더 편안히 스윙해보세요. 조프로님, 스윙하십시오.
오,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.
레디? 핀까지 높이 확인하세요.
알았어. 딱 해서, 딱 내가 딱 이렇게 해서, 딱 해서. 아, 이게 딱 몸이 같이 나가야 된다. 딱 이 왼쪽 팔 딱 놓고, 해서 힘 빼고,
괜찮아요. 다음엔 백스윙을 천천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?
딱, 딱 이렇게 됐구나.
조프로님, 스윙하십시오.
이거 어떻게 쳤길래 이렇게 나갔지?
레디? 내리막을 감안하세요.
이렇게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? 응, 하고 딱, 아, 알았어. 이제 딱 이렇게 해놓고 딱 해서 <laughs> 오비만. 아, 이거 딱 정확하게 맞추면 되겠다.
레디?
딱 이렇게 정확하게 여기 딱 맞추는 걸로.
한프로님.